안녕하세요. 저 비공식작전 감독 김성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, 어, 저희도 오면서 너무 덥던데요. 그 무더움을 뚫고 그리고 여러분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옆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헷갈렸습니다. 네, 늘 현장에서도 이러십니다. 항상 즐겁습니다. 여러분도 혹시 이 두 분 옆에 가까이 하고 싶으시면 빨리 감독돼서 두 분 캐스팅하시길 바랍니다. 네, 강력 추천하겠습니다. 음, 요즘 웃을 날도 웃을 일도 별로 없잖아요. 저희 작품이 한 두 시간여 동안 여러분들한테 작은 기쁨, 작은 웃음이라도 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남은 주말 조-, 행복하게 보-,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하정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아, 저희 참 산만해요. 아, 사람 말하는데. 그래도 주어진 시간이 저희가 없다 보니까. 예, 아, 저희 영화는 작년에 모로코에서 한 오 개월을 찍고 한국 돌아와가지고 삼 개월 정도를 찍고 막판에 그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위스 장면을 이태리 꼬모에서 촬영을 했습니다. 오랜 시간 동안, 어, 이 작업에 매달렸었는데요. 어떻게 보면 시나리오 받기까지 바로 온, 받아서부터 오늘까지 약 오 년이라는 시간이, 어, 흘렀습니다. 저희는 뭐 감독님 이하 스태프들, 배우들은 정말 어떻게 하면 이 영화를 재밌게 만들 수 있을까만 생각하면서 그 시간들을 보내왔는데, 어, 이제야, 어, 이틀 전에 개봉이 돼서 이제 이렇게, 어, 여러분들한테 선사하는 시간을 갖게 된 것 같습니다. 어, 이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온전히 부족하더라도 온전히 즐겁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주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지금 옆에서 말씀하신 대로 좀 열심히 찍어서 여러분들께 어떤 작은 즐거움이라도 선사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찍었는데 어떨지 되게 궁금합니다. 어, 이제 영화 시작하는 거죠? 네, 영화 이렇게 뭐랄까요, 오픈된 마음으로 어, 재밌게 즐겨주시면 더 재밌으실 거예요. 아, 오늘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밖에 날씨 엄청 더운데 영화 재밌게 보시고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제가 메고 있는 이 가방이 궁금하실 텐데요. 아마 영화를 보시면 알게 될 거고요. 저희 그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 영화분이 저희 티켓 예매한 사이트인 씨지비 앱이나 피씨에 들어가시면 실관람평을 넣는 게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에그지수라고 하는데요. 거기에서 좋았어요를 누르면 저희한테 또한 큰 도움이 되니 좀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
좀 전에 피디님께서 말씀하신 그 에그 지수라는 거 있잖아요. 저희 그 생각보다 저희한테 큰 힘이 되더라고요. 여러분 또 좋아요, 에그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간절한 마음을 담아 말씀하셨습니다. 이제 저희 상영 시간 때문에요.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화를 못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저희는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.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.